끌어내. 뭐야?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뭔가 때려!
때려!
아니 누가 때리는 거야?
때려 시장이고 개새끼가 나요 나.
달려들어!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?
뭐하는 짓이야 지금? 잘했어?
무슨 불법행위야?
잘했냐고?
불법행위 무슨 불법행위야? 이야기하자는데.
경찰 불러.
경찰 불러.
다 구속시켜 이거.
시장님 만나서 얘기.
다 구속시키도록 해.
네? 구속시켜? 그래 잘났어.
왜 그런 불법행위라고 했는데?
그게 무슨 불법이야?
아니 앞에서 이야기하자는데
비키라! 비키라 말이야! 비키라!
다 경찰에 해서
경찰은 그래! 법 잘났다! 이거를 재판 좋아하는데 그래서 우리 재판 개판 만들었어? 아! 야 그래서 재판 개판 만들었냐고!
이 서민들의 애환을 생각 않고
서민이 아니라 서민이 합의라고 불법행위나 만드는 거예요.
불법행위를 안 되다니요.
이 양반아.
그러면은
항공사진 조작했다는 욕, 그걸 자백을 하는 게 말이 돼?
그러면은 협상 테이블에서 같이 이야기를
이 양반아 맨날 하루에 10시간씩 음악 틀고 시끄럽게 하면서 뭘 하자는 거야?
이야기를 안 하고 대법원에서
폭력으로 나아가다 억압하겠다는 거야?
뭘로 언제 폭력으로 억압을 하고
저간에 법정에서 보도록 해.
누가 폭력으로 예?
따위를 해가지고 말이야.
알았습니다. 누가 변호했습니까 그리고 예?
시끄러 이 사람아. 어디서 범죄행위라고 있어?
범죄행위라니. 범죄행위라니.
이런 게 범죄행위야, 폭력을 하는 게.
언제 폭력을 했습니까? 예? 언제 폭력을 했습니까?
책임해놓으라니까.
아줌마
다 집어넣고.
집어넣도록. 그래, 지랄 니 잘났어.
사람이 아니니까.
다 집어넣어. 다 집어넣어.
그러면 협상을 해주시든가.
그러니까 오늘 행사 장소인데 이렇게까지 하시죠.
워낙 안 해주시니까 이렇게라도 하는 거죠. 아헤이. 우리 PC방 다 가지고 여기 다 현수막 잘라보세요.
아니 경찰 불러 잡아넣으라니까. 다 체포해 현행범들이니까.
그러니까
아까 저 폭행한 사람들 다 잡아. 직원들 잡아. 아까 폭행한 사람들 다 잡으라고 빨리.
분홍색 동전 지갑을 찾습니다. 주우신 분께서는 지금 중앙무대 옆 토끼 모양 지갑을 찾습니다. 주우신 분께서는 중앙무대 옆 방송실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얼마나 남았네?